오토바이에 짐을 싣고 집을 출발합니다. 캠을 쉴드 안쪽에 거치했더니 이제 보니 쉴드가 너무 더럽네요. 부산항 부두로 가서 오토바이를 선적해야 합니다. 저 멀리 세관 건물이 보이네요. 거의 다 왔습니다. 배가 보이네요. 여기서 오토바이 선적 신고를 하고 비용을 지불합니다. 이제 오토바이를 실어봅시다. 배에 오토바이 싣는 거 되게 오랜만이네요. 예전에 제주도에 오토바이를 가지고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. 오토바이를 싣고 나서 선실로 올라왔습니다. 8인실인데 아직 저 혼자네요. 다음날 아침입니다. 아직 해 뜨기 전인데 나가라네요. 해가 떠야 움직일 수 있어서 맥도날드를 찾았습니다. 여행할 땐 역시 맥모닝이죠. 첫 번째 야행지를 향해 길을 나섰습니다. 목적지는 제주 북동쪽 김녕해변입니다. 제주에서 40분 정도를 달려 도착했습니다.
저는 지금 김녕해변 야영장에 와 있습니다. 드디어 도착했는데요. 와, 야영장은 진짜 멋있네요. 근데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오토바이 타고 올 때는 바람이 엄청나게 불었는데 또 지금은 내리고 나니까 바람이 크게 많이 불진 않네요. 아, 여기 화장실 있네. 좋아요. 그러면 화장실이 있는 요 근처에 텐트를 피칭하는 게 좋을 것 같네. 약간 평지가 좋겠습니다. 그죠? 저쪽에 약간 평지가 있네. 응? 이쪽에 나무 데크도 있네요. 나무 데크 위에 텐트를 쳐야겠네요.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어서 일단 타프를 치려다가 타프 타고 바람에 날아가는 줄 알았습니다. 패러글라이딩인 줄. 지금 비가 잠시 그쳤습니다. 저희 텐트는 지금 이런 곳에 있습니다. 비가 잠시 그쳐서 뭔가 좀 먹을 걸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 텐트가 저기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여기서 요만큼만 걸어오니까 화장실, 그 다음에 여기 편의점이 있어요. 아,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. 캠핑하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비만 안 왔으면 정말 딱인데 비가 내일까지 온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텐트 안에 갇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편의점이 있어서 굶어 죽진 않겠네요. 지금 밤 12시 정도 됐는데 비가 엄청나게 지금 내리고 있고요. 지금 빗소리 들리죠? 그리고 바람도 엄청나게 지금 불고 있습니다. 아까 낮에 타프 칠 때 진짜 타프가 나는 연인 줄 알았어요. 연에 매달려가지고 하늘로 다시 날아 올라가는 줄 알았어요. 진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타프 다 찢어지고 막 그랬는데 지금도 계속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오늘 밤에 잠은 다 잔 것 같네요.
어제 비가 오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심지어 텐트도 찢어졌어요. 텐트도 여기가 지금 찢어졌어요. 그래서 옮겼습니다. 원래 제가 있던 데가 저쪽이었는데요. 여기서 여기로 옮겼어요. 그리고 타프를 저쪽 바람막이로 좀 사용을 하고 조금 더 큰 정자로 옮겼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좀 안쪽이고 바람이 조금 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사실 바람 때문에 거의 잠을 못 잤어요. 오늘은 지난 이틀보다 더 강한 바람이 붑니다. 지금 세수하러 가고 있는데요. 바람이 얼마나 센지 보이시나요? 진짜 미쳤습니다. 거의 바람이 태풍급입니다. 다행히 화장실이 가까이 있어서 세수를 할 수 있습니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오토바이가 원래 이쪽에 있었는데 날아가 버렸어요. 오토바이 커버가. 그래서 일단 이 건물 뒤에 오토바이를 세워뒀습니다. 건물 뒤니까 약간 바람이 안 불겠죠? 이렇게 오토바이를 좀 피난시켰습니다. 그래도 멋진 해안에 집을 짓고 사는데 산책은 한번 해줘야겠죠?
진짜 물 색깔이 너무 예쁘긴 합니다. 예전에 제주에 왔을 때 김녕해변을 한번 보고 감탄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여기서 노숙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. 모자 날라갈까봐 뒤로 썼습니다. 지금 화면 옆에 펄럭거리는 거가 보이는데 마이크 퍼인데요. 바람이 너무 강한지 접촉이 안 돼서 계속 지직거리는 소리가 녹음이 됐습니다. 그래서 화면에서 소리를 완전히 빼버렸습니다. 오후에 김녕 동네 산책을 나갔습니다. 골목 구석구석 예쁜 view들이 숨어 있었습니다.
다시 텐트 아닙니다. 지금 바람 부는 거 보이죠? 소리 들리죠? 텐트 흔들리는 거. 장난 아니에요. 여기 풍경 너무 좋고 너무 좋은데 진짜 바람 때문에 미치겠어 진짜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처음 온날부터 시작해서 지금 오늘이 3일차죠. 3일차인데 바람이 텐트가 지금 막 찢어질 것 같아요 진짜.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주변에 편의시설 너무 많고 캠핑하기 정말 좋은데 바람 때문에 정말 환장하겠어요. 그래서 내일은 비가 안 온다고 하니까 내일 야영장을 좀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내륙 쪽으로 옮길 생각이에요. 바람이 이렇게 부니까 오늘 밤에도 잠은 다 잔 것 같아요. 소리가 이렇게 시끄러우니까 도저히 잘 수가 없어요. <laughs> 마치겠습니다. 오늘은 노숙 4일차입니다. 원래 오늘 딴 곳으로 이동하려고 했었잖아요. 그런데 하루만 더 있기로 했습니다. 이유가 뭐냐면 어제 오후에 타프의 위치를 좀 수정을 했어요. 제일 처음에는 저쪽 편에 이쪽에다 타프를 쳤었는데 바람이 북서풍이 불더라고요. 이쪽 편에서 바람이 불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 편에 타프를 쳤었어요. 그런데 원래는 저 위쪽으로 쳤었거든요. 아래쪽으로 바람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세 번째 수정에서 타프를 완전 아래쪽으로 이렇게 쳤습니다. 그랬더니 바람이 거의 안 들어오는 거예요. 타프가 다 막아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고생해서 너무 잘 쳤는데 철수하기 너무 아까워서 하루 있다 가기로 했습니다.
오늘은 아침부터 함덕 스타벅스에 왔습니다. 사람들이 무척 많았습니다. 하루 종일 편집 프로그램과 씨름하다 집으로 돌아갑니다. 이제 약간 익숙해지려고 하는 김녕 마을입니다. 큰 마트도 있고 식당도 있고 심지어 사우나도 있어요. 매일 들렀던 편의점이 왼편에 보이네요. 건물 뒤로 오토바이를 숨깁니다.
5일차 아침입니다. 오늘 여기 와서 처음으로 해가 났어요. 근데 오늘 떠나는 날인데 그래도 해가 난 모습을 보니까 좋네요. 바람도 불지 않고 이런 날 처음입니다. 처음부터 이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그 정말 지옥 같은 날들을 보내고 떠나는 날 이렇게 날씨가 좋다니 좀 허무하네요.
근데 이렇게 평화로워 보이지만 사실은 어젯밤에는 전혀 평화롭지 않았습니다. 저기 텐트 하나 보이죠? 어제 저쪽에 큰 텐트가 하나 들어왔는데 날씨가 좀 좋아지니까 텐트들이 들어왔어요. 그런데 저 큰 텐트에 20대 남녀가 한 대여섯 명 정도 들어온 것 같습니다. 근데 정말 너무 심하게 떠들더라고요. 언제까지 떠들었냐면 정확히 아침 7시까지 떠들었어요. 완전 날밤을 샌 거죠. 참고 참다가 새벽 3시쯤 됐을 때 한 번, 4시쯤 됐을 때 한 번, 두 번 얘기를 했는데 전혀 먹혀들지 않았습니다. 그 앞에서 미안하다라고 얘기하는데 6시 정도 되니까 비명 지르고 난리가 났어요. 덕분에 한 잠도 못 잤습니다. 제발 좀 매너를 좀 지켰으면 좋겠는데 제 탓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옆에서 시끄러워도 잠을 잘 잤는데 요즘은 조금만 민감한 소리가 들려도 사실 잠을 잘 못 잡니다. 그런 저희 잘못이겠죠? 제 잘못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좀 마음이 편해요. 어제는 사실 그래서 내가 너무 수면에 민감해졌나 해서 수면제를 좀 처방받아야 되나 라는 생각까지 했어요. 아무튼 그런 밤을 보냈습니다.
저 망할 녀석들이 떠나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민폐, 민폐, 민폐를 끼치던 인간들인데 하룻밤 와서 딱 오지게 놀고 떠나네요. 저런 인간들이 되면 안 되겠죠.
네, 저는 이제 떠나기에 앞서서 제가 그동안 살았던 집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집이라니까 좀 이상한데 텐트를 좀 소개해 보려고 해요. 타프가 있죠. 이번에 고생을 진짜 많이 했는데 상처도 많이 받았고요. 그다음에 여기 이제 텐트가 있습니다. 1인용 텐트죠. 텐트 안에 이렇게 침대를 깔고 4박 5일 동안 잠을 잤는데요. 맨 아래쪽에 있는 거는 에어매트입니다. 그냥 싸구려 에어매트인데요. 사실 제가 에어패드도 있거든요. 단단한 거, 자충되는 거. 근데 이번에는 그거도 가져오긴 했는데 에어매트를 깔았어요. 왜냐면 이게 생각보다 잘 쓰면 굉장히 편합니다. 그리고 넓어요. 거의 싱글 침대 사이즈. 그리고 높이도 지금 보시면 엄청난 높이감이죠. 그래서 잘 때 되게 편합니다. 사실 이걸 이제 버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 가지고 와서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천으로 이불보를 좀 깔고요. 그 다음에 아래에서 냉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이불을 하나 두 겹으로 깔았습니다. 깔고 그 다음에 침낭을 깔고 침낭 위에 이렇게 보들보들한 이불을 덮어서 보온을 했고요. 그리고 날씨가 아주 추웠던 날에는 핫팩을 하나 집어넣어서 잠을 잤습니다. 그래서 춥게 자진 않았어요.
이런 이불들은 다 가지고 온 거냐면, 네, 가지고 온 거 맞습니다. 사실 제가 살던 집을 이사 나오면서 이 이불들은 다 의류수거함에 버릴 운명이었는데요. 아직까지 날이 좀 춥고 그래서, 그리고 이번 여행의 컨셉이 계속 옮겨 다니는 게 아니라 한 곳에 지금처럼 이렇게 텐트를 설치해 두고 비교적 장박 한 4박 5박 이렇게 하는 컨셉이라서 계속 이걸 넣었다 뺐다 하면 이것도 에어매트도 굉장히 바람 넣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. 그래서 되게 힘들 것이고, 그리고 이불도 가지고 다니면 되게 힘들 건데 한 곳에 오래 있을 거기 때문에 이불을 그냥 버리기 전에 가지고 왔어요. 가지고 와서 이번에 쓰고 버릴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 이불 때문에 진짜 편안하게 잠을 잘 잤습니다. 비록 이렇게 초라한 텐트지만 거의 잠은 편안하게 잤다고 생각이 돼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난 4일 동안 4일 밤을 여기서 잤습니다.